원에서는 어, 미분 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수직선상에서의 운동밖에 하지 않아요. 왼쪽 오른쪽으로 가거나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하거나 그거부터 다루지 않습니다. 이렇게 했었었죠. 위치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속도다 보니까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하게 되면 속도가 나와요. 그렇게 얘기했었고, 가속도의 정의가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가속도다 보니까 속도를 시간으로 미분하게 되면 가속도가 나와요 라고 했던 것 같아. 이 구조 기억나죠? 속도의 정의가 위치의 서술형 때문에 쓸 줄 알아야 된다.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속도였고 델타 t를 영으로 보내는 순간 순간 속도가 나올 것이며 너는 미분했다는 소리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속도가 나와요. 그랬고, 가속도의 정의는 속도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변화량을 변화량으로 나누면 변화율이라고 했었잖아. 어, 델타 t를 영으로 보냈어요. 그러면 아 그래 너는 가속도가 나오는구나 그랬다고. 그러니까 위치를 결국 시간으로 미분하면 속도가 나와요. 속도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와요. 근데 얘가 순간 변화율이었기 때문에 부호가 있죠. 속도 보시면 이쪽으로 가면 양수 방향, 이쪽으로 가면 음수 방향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운동 방향이 바뀔 때 그러면 속도가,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 이거랑 똑같았단 말이야. 기억나죠? 어, 그래요. 근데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보면 미분의 역연산을 적분이라고 정의를 하잖아요. 그래서 속도 함수를 적분을 하게 되잖니? 그럼 위치가 나옵니다. 그 소리예요. 또 가속도 함수를 적분하잖니? 그러면 속도가 나옵니다. 그 소리인데 시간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영 초부터 칠 초까지, 뭐 팔 초부터 구 초까지 이렇게 정해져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위에 있는 것도 부호가 있다는 소리는 아래에 있는 것도 부호가 있다는 소리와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정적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속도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대. 브이티래요. 여기는 t래. 여기를 뭐 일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삼이라고 하고 영이 이렇게 이쯤 있대요. 시간이 음수초는 없잖아. 음수초는 없으니까 여기서 출발을 했대. 속도의 부호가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결정이 됐거든요. 여기는 사 초 정도로 할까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일 초까지는 이쪽 방향으로 갔다가 일 초부터 삼 초까지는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삼 초부터 사 초까지는 이쪽 방향으로 간 거잖아요. 속도가 가리키고 있는, 가리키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냥 방향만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얼마만큼 갔니는 적분을 통해서 해야 된다고.
속도를 적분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위치의 변화량이 나와요. 한번 읽어봐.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
을 뭐라고 부르냐면 변위라고 부르기도 해요. 위치의 변화량. 위치가 바뀐다는 소리야. 위치가 변하고 있습니다. 위치의 변화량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 뜻이거든요. 그럼 걔는 이 부분의 정적분이라는 것은 부호가 있는 넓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넓이만큼 이쪽으로 왔다는 거야. 위치가 이쪽으로 갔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만큼 반대 방향으로 갔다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만큼 다시 이쪽 방향으로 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적분을 하겠다는 소리지. 양수, 음수, 양수 이게 갈리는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속도함수를 정적분을 하게 되면 위치의 변화량, 변위가 나온다는 소리고, 여기에 있는 이 속도함수를 가지고 넓이를 구하잖아요. 그러면 이동거리 또는 운동거리가 나오게 돼요. 이게 뭔 뜻이냐면 어, 이 넓이를 또 거짓말을 하죠. 뭐 삼이라고 하고요. 여기 뭐 이라고 하고요. 여기 뭐 삼이라고 빵을 치자. 이렇게. 이 뜻이 지금 뭐냐면요. 일 초까지는 삼만큼 이쪽으로 간 거야. 이렇게. 삼만큼 왔지. 그 다음에 일 초부터 삼 초까지는 이만큼 뒤로 백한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초 이후부터는 삼만큼 다시 이쪽으로 간 거야. 그런데 봐라. 변위는 말이다. 삼만큼 왔다가 이만큼 떨어졌다가 여기 위치가 일이지. 삼만큼 갔다 이만큼 떨어진 건 여기 일이잖아. 일인데 다시 얼마만큼 갔대? 삼만큼 갔대. 위치 어디, 얼마 되는 거야? 사 되는 거지. 근데 운동거리는 달라. 삼만큼 갔다가 이만큼 갔다가 다시 삼만큼 갔대. 운동거리는 얼마예요? 팔 되는 거야. 삼, 이, 삼 다 더해야 되는 거잖아. 나 운동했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운동거리라는 얘기는요, 그냥 순수하게 넓이를 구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어, 위치를 구하라 하잖아. 영 초부터 사 초까지의 위치를 한번 구해보세요. 그렇게 문제가 나왔잖니? 그럼 이렇게 쓰는 거야. integral 영에서부터 t까지 t초 동안 움직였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오는 거니까 속도를 적분하러 가요. 이러면 위치가 나와. 따라해봐. 위치. 근데 얘가 사 초까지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t 대신 사를 꽂아요. 영에서부터 사까지의 위치를 구하는 거고, 그 위치를 구한다는 얘기가 정적분의 결과잖아. 삼에서 이 뺀 다음에 다시 삼 더해야 되는 거잖아. 됐죠? 그런데 쉬운 문제는 얘처럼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데 초기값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초기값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위치를 구하실 때 엑스 제로의 t 초기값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integral 영에서부터 t까지 속도를 적분하러 가셔야 돼요. 이렇게 따라해봐. 초기값. 초기값이 있는 경우 조심하십시오.
됐죠? 이런 거잖아. 내가 팔에서 출발했어요 라든가 삼에서 출발했어요 라든가 초기값이 설정이 돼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그 초기값을 쓰라는 얘기야. 위치니까, 좌표니까. 됐죠? 없으면은 뭐 필요가 없고요. 있으면은 설정을 하셔야 돼요. 얘는 이렇고, 그 다음에 운동거리를 구하래. 엘티라고 할게요. 엘이라고 그냥 하죠. 뭐 운동거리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 이 문제라면 영에서부터 t라고 일단 할게요. 속도를 적분할 게 아니라 뭐 구하라 그랬지? 어머, 넓이. 넓이 구하셔야 돼요. 이렇게. 저기 써, 써놨잖아요. 속도 함수가 있는데 거기서 넓이를 구하면 운동거리가 나오고 정적분을 하면 이제 변위가 나오고 그렇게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 결론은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넓이를 구하는 지식들이 당연히 필요하겠구나 이런 느낌이 드셔야 돼요. 결론. 미분의 역연산이 적분이기 때문에 적분 갖고 놓으시면 되는데 부호가 있는 상황이라면 속도를 적분하게 되면 위치, 그 다음에 속도의 넓이를 구하면 운동거리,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를 구할 때 초기값이 있는 경우에는 이거 조심하자. 됐어요? 이게 끝입니다. 해봅시다. 이제 문제 봐요. 일 번 하나 그릴게. 풀어봐. 아, 아까 써드렸던 그 방학 과정은 사 주 완성 과정입니다. 방학 동안 다 끝낸다는 소리예요.
저희 방학 사 주 안 돼요.
이 주? 아, 근데 뭐 저녁 시간에 있으니까 뭐 괜찮아요. 야, 이 주는 너무했다. 야,
저희 삼 주 정도
방학이
근데 방학을 이렇게 짧게 쉬냐?
근데 겨울방학은 좀 길게 주긴 해요.
나이를 먹을수록 방학이 짧아집니다.
방학이 없는 사람도 있다, 야.
적응 훈련이죠.
응? 자, 보자. 칠 초 동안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속도가, 속도 그래프래요. 우리 분석이나 해볼까? 속도 그래프가 있을 때 처음 생각해야 될 것은 속도의 부호부터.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운동방향 몇 번, 몇 번 바꿨니?
두 번.
두 번 바꿨죠. 이 초 때 한 번 바뀌고 사 초 때 한 번 바뀌고. 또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 거니까 얘를 미분하잖아요. 그러면 이일걸? 얘가 y는 이엑스잖아. 이티잖아 얘가. y는 이티니까 미분하면 이잖아. 즉 가속도가 이라는 얘기지? 얘는 가속하고 있어요. 속도가 늘어나고 있잖아. 여기는 감속하고 있어요. 속도가 줄어들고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등속.
똑같다.
등속. 상수함수가 미분하면 제로잖아.
네.
등속. 속도가 등속입니다. 뭐 그 뜻이에요. 가속, 감속, 가속, 등속, 감속. 되죠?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 부분의 넓이만큼 오른쪽으로 쳐가셨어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넓이만큼 왼쪽으로 가신 거고요. 이 부분의 넓이만큼 오른쪽으로 가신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구하라고 하면 정적분해야 되고, 이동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그냥 넓이 다 때려 넣으시면 되는 거고. 됐니? 해요. 기억. P는 출발하고 나서 일 초 동안 멈춘 적이 없지. 계속 가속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는 아니고. 니은 P는 움직이는 동안 방향을 네 번 바꿨다. 헛소리. 두 번 바꿨으니까. 디귿. P는 출발하고 나서 사 초 출발점에 있었다. 이 소리가 뭐냐면 출발을 했어. 이 부분의 넓이가 여기 이가 되고요. 이 새끼 여기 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넓이가 이거든. 이 판이냐? 인데 여기도 가로의 길이가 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여기 이니까 너도 넓이가 이거든. 그러니까 넓이가 이만큼 이쪽으로 갔다가 넓이가 이만큼 이쪽으로 반대 뺏겠다는 소리야. 이렇게. 그러니까 출발 지점에 다시 있었다. 맞죠? 사 초가 됐을 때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한 거잖아요. 있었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리을. P의 운동거리는 육이냐고 물어봤거든요. 너 넓이 이고 너 넓이 이고요. 여기 넓이 구해보면 요만큼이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세로의 길이가 이니까 여기는 또 일이고, 육 뺀 일 뺀 더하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뭐 이렇게 되나요? 사인가요? 이렇게 육이랑 이 더하면 팔이잖아. 그러니까 너는 거짓말. 답은 디귿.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운동거리라는 얘기는 넓이의 총합이잖아요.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사 다시 이 번. 원점을 출발을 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에프티에 대해서 요렇게 y는 f prime t래요. 에프티가 위치였는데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했다 보니까 너는 속도함수겠구나를 미뤄 짐작할 수 있어요. P가 출발할 때의 운동 방향에 대하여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그러니까 운동 방향 얘기를 했으니 속도의 부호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삼이고 요 새끼가 삼인가 봐. 그러면 출발할 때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시각은 요 시각인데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넓이 구하면 되는 거죠. 됐죠? 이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주어진 이 이 차식을 구해야 하고, 그래 교, 뭐야 공식을 쓸 거 아니겠어요?